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성신가람 록타이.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이동 중. 내가 돌아왔다. 록타이. 날 활용해라. 성신가람. 내가 필요한가? 칼라소스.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록타이. 나가수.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돌아왔다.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복수를 위하여. 칼라소스. 록타이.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실행 중. 너가술. 칼라수스 너가술. 실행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날 활용해라. 미소라. 내가 필요한가? 복수를 위하여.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복수를 위하여. 명령 대기 중. 록타이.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실행 중. 날 활용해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명령 입력.
이샤투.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송신바람 미소라.
칼라소스, 너가솔, 목숨을 위하여. 너가솔.
내 목숨을 아이어에.
업그레이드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칼라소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송신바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았다. 목숨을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칼라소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이샤투 카시의 뜻을 받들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중. 너가솔. 명령 입력. 타이. 알았다. 내가 필요한가? 칼라소스. 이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카살레 템플라리.
이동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생각은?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날 환영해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라.
내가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이샤투 가오가라.
업그레이드 완료.
신호 수신 중. 신호 수신 중. 칼라소스.
연구 완료.
나는 전투에
제라하, 같은 생각이군.
업그레이드 완료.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차원장 안정화 완료.
이샤투.
도나 두이 전투카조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둔을 위하여 카시의 뜻을 받들어 영원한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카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둔 토리다스 기다렸노라. 좋다.
차원장 안정화 완료. 두라스 닌 카스니
기다렸노라. 내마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실행 중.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하 그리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되리라.
이소라 락타이 명령 입력.
제라쇼리다.
안정화 완료.
아이어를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길이 정해졌다. 내 생각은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기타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지라슈이다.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두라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가오가 차원장 안정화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실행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 내가 돌아왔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카주가 돌아왔다.
전투가 날 부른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 대기 중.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두라스. 가오가 니 가슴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 니 가슴이.
연구 완료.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카조이. 가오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니 가슴이. 전투카조이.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두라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넉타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칼라타스. 넉타이. 복수를 위하여. 내가 필요한가? 미소라. 실행 중.